안녕하세요. 부동산 이슈가 발생하면 어디든 출동하는 떳다박 박지애 기자입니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곳은 노원구 상계동인데요. 서울에서도 2030 젊은 세대들에게 유독 많은 관심을 받으며 영끌의 성지로 유명한 노도강. 그중에서도 첫 타자로 제가 오늘 나와 있는 이 노원구는 지난해 하반기부터 부동산 시장 침체와 금리 인상의 직격탄을 입은 후 연일 침체 국면을 맞고 있는 곳 중 하나입니다. 다만 재건축이 가능해진 지역이 늘어나고 정부에서 각종 대출 지원책을 내놓으면서 지난 8월부터 분위기가 조금씩 반전해 거래가 늘어나고 있는 모습입니다. 영끌 성지, 가성비 지역, 많은 타이틀이 붙은 노원구, 실거주든 투자든 지금이 과연 매수할 타이밍인지 저와 함께 알아보시죠. 지난 부동산 호황기를 지나며 노도강은 신고가 속출, 10억 클럽 진입, 가장 많이 오른 서민 대표 주거지 등의 타이틀을 등에 업으며 끝없는 우상향 곡선을 그렸습니다. 하지만 금리 인상기에 접어들면서 어느 지역보다도 빠르게 하락세를 보이기도 한 곳인데요. 하지만 최근 들어 이 노도강도 다시 상승으로 돌아선 것 아니냐는 조짐이 일고 있는데요. 우선 최근에 노원구 아파트 매매 거래 동향을 살펴보겠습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발표한 아파트 가격 동향을 보면 지난해 하반기 금리 인상기 이래 연일 하락세를 보이던 노원구 아파트 매매값은 지난 8월 셋째 주 처음으로 0.02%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후 8월 마지막 주에는 0.03%, 9월에 들어서는 0.04%, 그 다음 주인 9월 둘째 주에는 0.05%로 상승폭이 점차 커지는 듯 했으나 추석 연휴를 앞두고 거래 문의가 줄어들면서 9월 셋째 주에는 0.03%, 9월 마지막 주에는 0.02%로 상승폭이 다시 감소세로 돌아서긴 했으나 상승세는 여전히 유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10월부터는 본격적으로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오르고 특례보금자리론을 이용할 수 있는 대상자가 대폭 줄어드는 만큼 거래가 줄어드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란 분석이 잇따르고 있는데요. 실제 노원구 상계동에서 35년간 운영 중인 한 부동산을 찾아 직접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예, 저는 노원구 지회장 김한길입니다. 그리고 상가부동산을 운영하는 대표입니다.
아, 네. 최근 노원구가 좀 관심이 많이 늘고 있는데 매매 분위기가 어떤가요? 문의는 좀 늘고 있는지 실제 매수 거래로 이어지고 있나요?
현재는 거래는 활발하지 않고 급매들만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제 추석 지나고 어제부터 출근을 하는데 문의가 많이 오고 있습니다.
보통 어떤 문의인가요? 뭐 갭 투자나 뭐 매매나.
이제 매수를 해가지고 나중에 이제 실거주나 이런 거를 하지 않아도 분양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문의가 옵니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그럼 아무래도 그렇게 질문하는 건 재건축 이슈가 있기 때문인 것 같은데요. 그럼 실제로 이제 노원구에 대해서 투자든 실거주든 매수를 할 경우에 수요자들이 갖게 되는 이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그러니까 이제 여기 노원구는 호재가 많이 있습니다. 첫째, 이제 재건축 재개발, 현재는 11개 단지가 재건축 확정이 됐고 정밀안전 추진 중인 단지가 6개 단지입니다.
그리고 이제 앞으로 계속 연속해가지고 재건축이 이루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호재는 차량기지 면허시험장이 2026년도에 진접으로 이전을 하고 그 자리에 75만 평의 바이오 산업단지와 서울대병원 지금 유치 예정입니다. 그리고 이제 GTX C 노선이 이 노원구 인접 창동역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창동 차량기지 면허시험장 부지입니다. 이게요. 그리고 상계교에서 창경교 사이에 수변공원 조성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계역 여기에 역세권은 미도아파트와 1단지, 노원역 W 역세권은 6단지, 3단지, 7단지 이 단지에 다 투자를 해도 좋은 그 효과를 볼 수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안전진단을 통과한 지역이 대충 어느 지역 정도인가요?
안전진단 통과한 데는 상계주공 1단지 옆에 미도아파트, 상계주공 1단지, 상계주공 2단지, 3단지, 6단지, 그 다음에 한양아파트 요 주변은 그렇게 통과가 됐고 현재 4단지는 정밀안전 추진 중이고 5단지는 확정돼 가지고 지금 사업 승인 중입니다.
네. 아, 네. 그 재건축에 있어서도 좀 정부나 지자체에서 많은 도움을 주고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부분이 좀 지원이 있나요?
예, 노원구청에서는 이 정밀 안전진단 업체에 맡기면 비용이 들어갑니다. 보통 한 단지에 2억에서 3억 정도. 그 비용을 구청에서 무이자로 빌려줘가지고 빨리 추진할 수 있게끔 도와주고 있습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처럼 정부의 적극적인 재건축 지원과 GTX-C 노선 개통은 명확한 호재로 보입니다. 우선 재건축 이슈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노원구는 서울에서도 송파, 강서, 강남 다음으로 인구수가 많은 곳입니다. 인구수가 많은 것은 실거주 수요가 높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반면 인구수 대비 아파트 수로 살펴보면 노원구는 서울시에서 20위에 해당합니다. 살려는 사람 대비 아파트 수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안 그래도 전국적으로 2, 3년 뒤 주택 공급이 부족할 거라는 우려가 빗발치는 가운데 정부에서도 노후 아파트가 많이 밀집한 지역인 노원구에 대해 1기 신도시만큼이나 재건축 의지가 강한 이유입니다. 재건축을 지원하기 위한 일환으로 노원구에선 주민들에게 재건축 안전진단비를 무이자로 지원하고 있기도 한데요. 이는 안전진단을 하고 통과 못할 시 비용만 날릴 수 있는 기존의 리스크를 어느 정도 지자체가 함께 부담하기 위한 것입니다. 실제 최근엔 상계 임강아파트와 노원구가 재건축 안전진단 비용 지원 협약을 체결하기도 했습니다. 노원구에서도 상계주공 5단지는 건축심의를 통과해 사업 시행 인가를 목전에 두고 있으며 상계동 내 다른 재건축 사업도 활발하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안전진단을 통과하면 재건축이 확정된 상계주공 1, 2, 3, 6단지는 현재 정비계획 수립 절차를 밟고 있고 상계주공 4, 7, 9, 10, 11, 12, 13, 14, 16단지는 예비 안전진단을 진행 중입니다. 이외에 상계 한양, 상계 미도, 상계 한신 등 다른 상계동 단지들도 안전진단을 통과했거나 추진하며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 노원구에서 희소성이 있는 매물인 비교적 신축인 아파트들의 경우 최근 부동산 하락장에서도 큰 폭의 상승세를 보이며 수요자들의 이목을 끌고 있는 만큼 재건축 이후 신축이 늘어날 노원구에 대한 관심이 더 뜨거운 이유입니다. 노원구에서도 희소성이 높은 신축에 해당하는 노원구 상계동 포레나 노원 전용 84제곱미터는 지난 6월 12억 원에 거래됐습니다. 올해 3월 전용 84제곱미터가 11억 원에 거래된 것을 감안하면 3개월 만에 약 1억 원이 오른 것입니다. 재건축 이슈 외에도 노원구는 이미 서울에서 강남과 목동을 대체할 학군지로도 유명한 곳인데요. 다만 서울임에도 입지적으로 외곽에 존재해 강남과의 접근성이 떨어지는 점이 그간 하방 요인으로 작용했습니다. 이 역시도 지난 8월 22일 GTX-C 노선 민자투자 사업 실시 협약이 체결되며 GTX-C 노선 착공이 가시화되면서 접근성에 대한 약점을 보완해 호재로 작용할 것이란 기대가 높아진 상황입니다. 다만 교통사업의 특성상 올해도 석 달이 채 남지 않은 만큼 실제 착공이 언제 이뤄질지는 지켜봐야 하는 상황입니다. GTX-C 외에도 재건축 관련해서도 무조건 호재라고 달려드는 것도 투자의 측면에서는 위험 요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최근 치솟은 공사비로 인해 재건축 단지에서 지불해야 하는 추가 분담금이 걸림돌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노원구를 비롯한 서울의 재건축 단지들에서는 분담금을 감당하지 못하는 소유주들이 고점 대비 낮은 가격에 재건축 단지를 매도하고 있기도 합니다. 31제곱미터 단일 주택형인 상계주공 5단지는 59제곱미터 한 채를 받으려면 3억 원에서 4억 원, 그리고 84제곱미터를 받으려면 5억 원에서 6억 원대의 분담금을 내야 하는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호재와 우려가 공존하는 현재의 상황에서 과연 노원구에 진입하는 것이 좋을지 전문가를 만나 보다 구체적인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도시와경제 송승현입니다.
일기 신도시 특별법이라고 보통 불리는 그 노후계획 도시법이 혹시 노원구에도 적용이 될 수 있을까요?
네, 네, 네. 네, 충분히 적용이 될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
음,
기준이라는 게 사실상 있는데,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에 대한 그 기준 자체는 택지조성 사업이 완료된 그것이 20년이 지나고, 그리고 100만 제곱미터 이상의 택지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 기준을 적용을 해봤을 때는 노원구에서는 상계, 또 중계, 중계 2 택지개발 지구도 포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이 노후계획 특별법에 노원구도 해당이 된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이 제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는 방법 자체는 뭐냐면은, 왜냐하면 용적률이라든지 여러 인센티브가 주어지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 정비사업하기 굉장히 어렵거든요.
음, 음,
자재비가 올라가는 부분들, 금융비용에 대한 그 조달, 이런 부분들이 결국 인센티브가 있어야 사업이 원활하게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노후계획 도시 특별법이 굉장히 큰 장점이고 그 특별법 안에 서울시 특히 노원구가 충분히 포함이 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음, 그러면 이 노도강 중에서도 노원구에 투자할 때 뭐 이점이라든가 아니면 주의할 사항이라는 게 혹시 좀 있을까요?
네. 일단은 노원구가 서울 전체로 봤을 때는 강북 쪽이 14개구가 있거든요.
음,
강남 쪽으로는 15개구가 있는데 강남에는 송파구가 인구 밀도가 가장 높아요.
음,
그 외쪽으로 강북을 간다면은 노원구의 지역이 인구 밀도가 높다라는 거거든요.
네.
그러면은 그 지역에 있는 뭐 사실 인구와 주택 가격하고는 상관성이 크거든요.
음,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는 큰 장점이라고 볼 수 있어요. 하지만 그 반대로 말을 하면 인구의 밀도가 높다라는 거는 결국 기반 시설을 함께 공유를 해야 되고 또 그 외적으로도 그 지역에 뭐 생산성을 키울 수 있는 생산 가능 인구는 많지만 생산성을 키울 수 있는 일단 업무 시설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좀 부족한 게 사실이거든요.
음, 음,
그럼 결국은 그 지역에 뭐 주거 중심으로 개발이 되다 보니까 한계점이 좀 있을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요.
음,
특히 이 노원구 같은 경우는 일정하게 교육이 강점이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 수요, 그 다음에 신혼부부 이런 분들이 많이 거주를 하는 지역 중에 하나예요.
음, 음,
근데 그 지역이 사실 특례보금자리론의 혜택을 가장 많이 본 지역 중에 한 곳으로 뽑을 수 있거든요.
음,
또 이걸 뭐 다시 말을 하면 특례보금자리론이 최근 들어서 굉장히 크게 축소가 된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 추가적으로 수요들이 유입이 되면서 주택가격을 다시 올린다라든지 나중에 매각을 통해서 다른 지역으로 이동하는 데는 상당 부분 제약이 있을 수 있고요.
음, 음,
또 영끌이라고 하는 투자 수요들이 많이 몰렸던 지역이기 때문에 최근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있지만 사실 금리 동결 시나리오가 계속 이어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라는 거는 결국은 금리의 영향력을 좀 크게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부채 비율이나 대출의 규모가 큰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하실 때는 상당 부분 좀 주의를 해보고 본인의 자기 자본을 키워서 접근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아, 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서울에서 대표적 영끌의 성지로 불리는 노원구, 학군지로서의 명성에 재건축과 접근성이 나아질 것이라는 호재를 반영하면 미래가치는 지금보다 분명 나아질 것입니다. 다만 원자재가 상승에 따른 재건축 분담금과 분양가 상승, 금리 상승기의 자금 조달의 어려움 등 외부적 요인들을 잘 고려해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다음번에는 또 다른 이슈 지역을 발굴해 찾아뵙겠습니다. 떳다박 박지애 기자였습니다.